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이벤트 설 버닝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봤는데, 이번에 이제 설 버닝 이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이제 알파 상자를 주게 되죠. 이 알파 상자를 스페셜 보상 횟수만큼 받게 되는데, 이게 4일을 모두 모으게 되면 한 10개를 얻게 됩니다. 이거를 한번 첫날부터 까지 않고 한 10개를 모아서 한 새 아이디 정도 만들어 놨는데, 이 새 아이디에서 과연 21 TOTY가 나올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게 첫 번째 아이디, 빠르게 첫 번째 아이디부터 빠르게 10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21 TOTY는 안 나오게 됐네요. 그렇게 잘 나오지 않고 금액 저금으로 상당히 그래도 많은 이득을 취해주는 거겠죠. 약간 좀 아쉽기는 한데 2에서 5강패 여기서 대박이 뜰 수도 있겠죠. 달려나오고 MOG 시즌 센터백 가일 클래시 딱 1000만원 뜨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잘 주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 다음에 top price 400 빠르게 보통 한 2억 정도 나온 것 같네요. 대략 계산해봐도 그렇게 잘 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게 21 TOTY팩이기 때문에. 달려나오고 LH 시즌 레프 야신 나오게 되면서 그냥 쏠쏠한 느낌으로 첫 번째 아이디는 나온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아이디도 이미 다 받아놨고, 행운의 TOTY 상자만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! 제발! 역시 잘 뜨진 않죠? 역시 잘 주는 것 같진 않은데, 와, 이거 새 아이디 다 안 나오나요? 6천, 7천, 1억 3천, 거의 한 2억, BP만 2억 정도 나왔고, 스페셜 팩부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려나오고 스페인 윙어 코케 나오면서 1000만 BP. 1000만 BP가 한 개인가? 두 개 빠르게 올가게 가보게 된다면 LH 시즌 오카가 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, 북미, 바조 뜨게 되면서 5천만 BP 거의 한 다 합쳐서 한 2억, 한 3억 잘 쳐봐야 한 3억 정도 뜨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아이디는 한 3억 정도 뜨게 됐고, 이제 세 번째 아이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번째 아이디도 들어오게 됐습니다. 세 번째 아이디도 빠르게 빠르게 구정 행운의 버닝 TOTY 상자 10개 가보도록 하죠. 빠르니까. 야, 이거 안 뜨네요. 와, 이 정도로 안 뜨나? 2000만 BP, 거의 한 6000, 한 8500만 BP. 우선 BP만, 수BP만 그 정도 먹은 것 같은데, 와, 이렇게 토티팩은 확실하게, 역시 쉽게 주지 않는다, 라는 것 같습니다. 와, 잠깐 역시 4일의 기다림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고요. 바레지 선수 1000만, 거의 한 2000만 BP 떴다고 치고 거의 한 1억 한 3000만 BP 정도 떴죠. 그 다음에 2에서 5강팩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시즌 10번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해리케인 오카 뜨면서 한 2억 BP. 오, 상당히 좀 이번엔 좀 잘 떴죠. 그나마 좀 잘 뜬 게 아닌가라고 할 정도로 엄원상 선수와 해리케인 은카 상당히 좀 잘 뜬 것 같고요. 어차피 메인은 여기서 MC 시즌이 잘 뜨냐 안 뜨냐일 것 같은데 한번 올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억, 한 4억 정도 뜬 것 같고, 오, MC 시즌 좋아요. 아르헨티나 미드필더 엔소 페레스 쓰면서 1억 8천만 BP. 오, 상당히 좀 잘 떴죠. 그래도 21 TOTY 시즌이 뜨진 않았지만 거의 한 여기서는 한 5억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. 뭐 첫 번째 아이디에서 약간 망한 느낌을 좀 받았지만 뭐 두 번째, 세 번째 나오면서 평균적인 금액은 한 3억 정도 예상이 가는 것 같습니다. 뭐 21 TOTY가 뜨면은 역시 가격이 상당히 천차만별로 나뉘게 될 것 같은데 뭐 대략적인 평균은 한 3억 정도라고 예상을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, 이렇게 한번 스페셜 상자 한 30개 정도 한번 개봉을 해봤는데요. 역시 저의 운은 좋지 않은 걸로 판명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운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역시 좋은 선수들은 구경을 잘 못 해본 이번 설날 버닝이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스페셜 상자를 한번 개봉해 봤는데 이렇게 모아서 까는 것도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일이지 않았나 라고 할 정도로 좀 재밌게 이번 버닝 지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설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